18번입니다. 오답률 1입니다. 여러분들. 뒷장에 오답률 1, 2위가 다 있죠. 오답률 1입니다. 여러분들 별의 물리량은 상당히 조금 까다롭습니다. 원래 까다롭기 때문에 공식도 제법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낯선 선지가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항상 등급차를 물어보았는데 이번에는 어떤 등급과 어떤 등급의 합을 물어본 겁니다. 그래서 디귿 보기가 조금 어렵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 디귿 보기를 사실 풀이하는 방법은 굉장히 좀 많습니다. 그 중에서 두 가지 정도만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기역. 일단 여러분들 단위 시간당 단위 면적에서 방출한다. 자, 요것이 무엇이에요? 요것이 바로 E는 시그마 T 4승 아닙니까? 슈테판 볼츠만 법칙이에요. 요것이. 그러면 T 4승의 값을 한번 몇 배가 차이 나는지 구해보시오 라는 뜻이에요. T 4승 하니까 광도가 생각나죠? 광도 봅시다. 광도가 100이에요. 태양이 1이라고 했을 때. 그런데 태양이 1이라고 했을 때 반지름이 10배인 별 기역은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해봅시다. 기역 선지를 풀기 위해서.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해볼까요? 이게 보통 태양입니다. 그러면 얘네들은 광도는 R제곱분의 T4승 맞습니까? 그러면 반지름이 10의 제곱이 되겠고요. 얘는 1의 제곱이 되겠네요. 태양이 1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리고 태양의 온도를 1이라고 할게요. 태양의 온도를 1이라고 했을 때 얘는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됩니다. 요것이 무엇이 나와야 돼요? 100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왜? 몇 배 차이기 때문에? 100배 차이기 때문에. 그러면 얘네들이 뭐야 이거 T 기역 4승이 1이 나오네? 즉 무슨 온도? 태양의 온도라는 뜻입니다. 태양의 온도는 여러분들 태양과 관련된 물리량은 다 알고 있어야지. 태양은 G2형 별입니다. 분광형이 몇 도? 약 5800도. 물론 시험 실제 이제 쓰이지는 않겠지만 이 정도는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니은을 비교해야 되는데 똑같이 해주면 돼요. 똑같이. 똑같이. 니은은 어떻게 되죠? 1의 제곱에 0.4의 제곱이네요. 곱하기 태양의 온도를 1이라고 했을 때 그러면 T 니은의 4승이 무엇이 돼야 되죠? 태양 광도의 0.04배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이거 계산해주면 되겠죠. 계산해주면 0.16이 나오죠. 그러면 T 니은의 4승은 4분의 1이 되는 거예요. 계산해 주시면 자, 요렇게 4분의 1이 되었다. 그러면 에너지 양은 기역이 니은의 몇 배입니까? 4배가 되겠네요. 왜? 얘는 1이 나왔고요. 얘가 4분의 1이 나왔기 때문에 4배가 된다. 요거는 맞는 겁니다. 되셨죠? 자, 니은 한번 볼까요? 별의 반지름은 기역이 디귿보다 크다. 기역, 디귿 비교해야 되겠네요. 그런데 이건 계산을 안 해줘도 돼. 왜? 태양 광도랑 같잖아. 이 별의 광도가 같단 말이야. 그럼 R제곱 곱하기 T 4승 값이 같아야 돼요. 반지름 제곱 곱하기 표면 온도 4승 값이. 그런데 G2, M1 분광형 불러보세요. O, B, A, F, G, K, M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러면 온도가 높잖아. 여기가 낮잖아요, 온도가. 얘가 표면 온도가 많이 낮음에도 불구하고 광도가 같으려고 하면 반지름 값이 굉장히 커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기역이 디귿보다 크다. 이것은 틀렸습니다. 자, 이제 문제 디귿이죠. 문제 디귿입니다. 여기 한번 와보실래요? 자, 디귿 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풀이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두 가지 정도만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절대 등급은 사실 겉보기 등급의 하나에 불과합니다. 절대 등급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그 별이 실제 내는 광도가 있겠죠. 그 광도가 다 들어오지 못하고 지구로부터 10파섹 어느 정도 거리, 즉 10파섹에 떨어져 있는 빛의 양으로 환산을 한 등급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절대 등급이라고 하는 것 자체는 어떤 하나의 별이 10파섹 거리에 있을 때 그 거리에 있을 때 들어오는 빛의 양으로 환산한 등급이라고요. 그러면 태양의 절대 등급이 플러스 4.8이에요. 이 태양의 절대 등급이 4.8이라고 하는 건 분명히 태양의 광도가 있을 텐데 이 태양의 광도가 다 못 들어오죠. 어느 거리에 있을 때? 그렇죠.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거리 제곱분의 1만큼 밖에 못 들어옵니다. 즉 10파섹 떨어져 있는 이 거리 제곱분의 1만큼 들어왔을 때로 환산을 했을 때가 플러스 4.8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니은의 겉보기 등급을 묻고 있죠. 그러면 니은이 실제 떨어져 있는 거리에서 들어오는 양을 얘랑 비교하면 밝기비가 등급차가 되지 않습니까? 많이 배웠잖아 우리. 밝기차는 등급차. 뭐 배웠어요? 1등급 차가 납니다. 한 등급 차가 나면 2.5배 밝기비. 여러분들 2부터 사실은 이거 다 알아두셔야 돼. 기본적으로 별의 물리량을 빨리 계산하기 위해서. 얘는 6.25고요. 얘는 16이고요. 40이고요. 100이고요. 10등급도 한 번씩 나오기 때문에 10등급은 만배입니다. 되셨죠? 이런 것들이 머릿속에 착탁 빨리 돼야 돼. 그러면 4.8이죠. 그러면 이거 해보겠습니다. 자, M 니은입니다. 이제 하나만 해보시면 디귿은 금방 하실 거예요. 여기에 이 니은이라고 하는 별이 얼마만큼 나에게 에너지가 들어올까? 그 에너지 들어오는 걸 비교하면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뭘 해주면 되는 거예요. 등급차를. 그러면 합니다. 지금 실제 광도가 0.04배예요. 태양 광도에. 그런데 얼마만큼 떨어져 있죠? 20파섹 떨어져 있어요. 그러면 20파섹의 제곱만큼 들어왔을 때 얘가 등급으로 환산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해보죠. 이거 해봅시다. 400분의 0.04 태양의 광도. 그럼 얘 어떻게 됩니까? 선생님 일부러 모양을 좀 바꿔줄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뭐예요, 이게? 10파섹 떨어져 있을 때 태양으로부터 들어오는 에너지에 비해 몇 배가 들어온다는 거예요? 100분의 1배가 들어온다는 겁니다. 100분의 1배는 100배 밝기차죠. 그럼 100분의 1이기 때문에 5등급이 더 올라가야 돼요. 어둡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서 5등급을 더해주면 어떻게 돼요? 얘는 4.8에서 5등급, 즉 0.01배이기 때문에 100분의 1배야. 100분의 1배. 100배 밝기차라고. 그러면 100배 밝기차는 뭐야? 5등급이죠? 여기서 5등급을 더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뭡니까? 9.8이 되는 겁니다.
되셨습니까? 그럼 디귿 똑같이. 디귿은 어떻게 돼요? 지금 몇 배 들어와요? 100배 들어오죠. 근데 얼마만큼 떨어져 있어? 100파섹 떨어져 있잖아. 그럼 100의 제곱이라고. 얘를 요런 식으로 모양을 고쳐주면 똑같아요. 광도가 들어오는 게. 똑같은 양 들어온다? 똑같은 양 들어오니까 플러스 4.8이지. 그래서 얘는 플러스 4.8이 됩니다. 그럼 둘이 더하면 어떻게 돼요? 14.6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값은 15보다 크다? 이것은 틀렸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것은 가장 간단한 풀이고요. 조금 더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풀이 방법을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숫자 놀이를 할 거예요. 여러분들 같이 지수와 그 관계가 십진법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세요. 자, 여러분들 5등급 차가 100배죠. 10등급 차가 10,000배입니다. 그럼 여기에 절반인, 즉 2분의 1인 절반인 등급으로 이동할 때는 여기에다가 뭘 씌워주면 돼요? 루트를 씌워주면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한번 구해보실래요? 3등급이 16배죠. 그러면 4배 차이는 3등급이 16배이기 때문에 4배 차이는 1.5등급이라는 겁니다. 되셨습니까? 그럼 여러분들 25배는 어떻게 계산합니까? 10배는 어떻게 계산을 할까요? 10배는 알 것 같아. 100이네? 여기 루트 씌워주면 10이 되고 아까 여기 와서 2분의 1이 됐으니까 2분의 1이니까 여기는 2.5등급 차가 난다는 겁니다. 아, 10배가 2.5등급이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25배는 어떻게 하시는지 아십니까? 25배는 10배에다가 2.5배를 곱하네? 얘는 2.5등급이네? 여기 2.5배는 1등급 차네? 얘를 곱하기 했으니까 얘는 지수기 때문에 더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25배가 바로 3.5등급 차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걸 가지고 계산을 할 수 있느냐? 계산할 수 있죠. 하나만 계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니은 한번 볼까요? 니은 봅니다. 자, M 니은 봅시다. 그러면. 자, 그러면 내가 태양과 비교를 하고 싶어요. 자, 태양은 4.8입니다. 됐죠? 태양은 4.8이에요. 근데 내가 요걸 구하고 싶어. 요것을. 그럼 어떻게 구하느냐? 구해보면 되죠. 얘가 4.8이죠? 그런데 태양의 광도가 태양의 광도의 몇 배? 0.04죠? 요거는 몇 배 차이냐? 25배 차이 나는 거예요. 25배가 어둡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25배가 어둡죠? 25배가 어둡다는 건 몇 등급 차이 난다? 3.5등급 차이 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니은의 절대 등급은 여기서 플러스 3.5를 해줘서 8.3등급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알고 싶은 건 10파섹에 있을 때 들어오는 에너지가 아니야. 20파섹에 있을 때 들어오는 에너지, 즉 겉보기 등급을 알고 싶다는 거예요. 즉 나는 요걸 알고 싶다는 거야. 요것은 뭐예요? 여기가 10파섹일 때 들어오는 에너지로 환산을 했지. 그러면 얘가 지금 20파섹에 있거든. 20파섹에 있기 때문에 두 배가 멀어졌죠. 두 배가 멀어지면 빛의 양은 4분의 1배가 됩니다. 여기보다. 4분의 1배만큼 들어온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 4분의 1배는 4배잖아. 4배. 몇 등급 차? 1.5등급 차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1.5를 또 더해 주셔야죠. 어두워졌기 때문에, 20파섹에 있기 때문에 더해주면 아까 구했던 9.8이랑 똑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떠한 방법을 쓰더라도 여러분들이 더 여러분들에게 맞는 쉬운 방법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18번이 오답률이 1위인 이유가 선생님 생각에는 태양의 절대 등급이라고 하는 것 자체도 하나의 겉보기 등급 중에 하나이다. 요 개념이 있으면 밝기 비가 나왔을 때 서로 등급 차를 이용해서 구해주시면 좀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었지만 상당히 까다로웠던 문항이긴 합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별의 물리량은 준비해 두셔야 돼요.